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천이십사 년 시월 고이 학력평가 이십팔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공차가 자연수인 자연수, 정수 이런 거 그냥 대충 읽고 넘어가면 안 된다. 공차가 자연수인 등차 수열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다 공차 D 쓸 건데 너 자연수야. 자, 첫 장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 당연하겠죠. 자, 이 말도 되게 중요하다 이거. 그러니까 이 어떤 자연수 K라는 요 표현은 뭐냐면 요 조건을 만족시켜주는 어떤 자연수 K가 있다는 거야. 알겠죠? 어떤 놈 하나가 있다는 거예요. 이걸 만족시켜주는 놈이 있고 그거에 대해서 K 플러스 사 번째까지 합은 십일이다. 그랬을 때 A K 플러스 육은 어떻게 되겠느냐. 그럼 우리는 어차피 K 값을 구해야 될 거야. 공차도 구해야 될 거고 첫째 항도 구하게 될 건데, 자, 그럼 이걸 가지고서 딱 보게 되면 찾아야 될 게 첫째 항 공차 K거든요. 근데 조건이 두 개야. 그렇지 않지. 왜? 공차가 자연수라는 조건도 하나의 조건인 거야. 그럼 조건 세 개인 거예요. 자, 이걸 가지고서 한번 찾아봅시다. 우선 얘는 에이케이, 에이케이 플러스 일인데 에이케이 플러스 일이 왜 이렇게 말이 꼬여? 요놈과 요놈에 대해서 등차 중항이니까 얘와 얘의 합은 두 배에 대해서 에이케이 플러스 일이 된단 말이야. 그럼 이 식 자체는 삼에 대해서 이렇게 될 것이고 너 이십일이야. 그러면 A에 대해서 K 플러스 일 항은 넌 칠일 거야. 그치? 자, 그 다음에 S에 대해서 K 플러스 사인데 요 놈은 에스케이 플러스 사라는 것은 사실 등차 수열의 합은 우리가 쓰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죠. 첫째 항, 끝항. 그 다음에 뭡니까? 첫째 항, 공차. 자, 그래서 얘는 그냥 한번 이렇게 써볼게요. 선생님. 이분의 항의 개수는 K 플러스 사일 거고요. 첫째 항은 에이 원, 그냥 A라고 쓸게. 자, 끝항은 A에 대해서 K 플러스 사인 건데, 자, 선생님은 얘를 그냥 조금 예쁘게 써보려고 하거든요. 자, 일단은 이것이 십일인 거야. 그러면 여기서 뭐냐? K 플러스 사에다가 A 플러스. 자, A의 K 플러스 사라는 놈은 A의 K 플러스 사라는 요 놈은 물론 그냥 우리가 일반항 쓰듯이 써도 돼. 근데 어차피 A의 K 플러스 일 항이 칠인 걸 알고 있으니까 얘 입장에서 요 놈은 얼마? 그래. 공차가 세 번 더해진 거죠. 항 번호가 세 칸 뒤에 있는 거니까 이렇게 여러분 입장에서 봤을 때는 와, 와, 와 이렇게 가는 거잖아. 자, 그러면 그냥 요 놈은 칠 더하기 삼 디 그냥 이렇게 적어본다는 거예요. 괜찮지? 오케이. 자, A 플러스 끝항 쓴 거야. 이것이 십일이 된 거예요. 그럼 이렇게 딱 보고 나면 어, 뭔가를 쓴 것 같은데 뭔가를 쓴 것 같은데 그리고 K 플러스 일 항이 칠하는 것도 A 플러스 케이디 이것이 칠이다. 사실 이거 써야 되는 거지. 그러면 실제로 이제 조건식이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진 거야.
그러면 이렇게 되고 나면 어 A 플러스 케이디, A는 칠 마이너스 케이디 뭐 이런 식으로 써야 되는 건가? 이제 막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 거란 말이야. 그것을 이제 우리가 안 쓴 조건이 하나 있죠. 그게 뭐야? 네, 공차가 자연수. 그러면 어차피 첫째 항 A가 얼마인지 모르더라도 K는 이건 자연수이기 때문에 얘 자연수야. 오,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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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얘 말하고 싶었겠다. 자, 엔지 처리 안 할게 그냥 갑니다. 이거 이십이에요. Sorry baby. 자, 이거 자연수 곱하기, 그럼 얘도 당연히 자연수일 거예요. 왜? 항번호 자연수, 자연수. 그래서 자연수, 근데 이십이니까 그럼 너도 자연수. 아주 자연스럽죠. 자, 근데 그 이렇게 볼 수 있어. 선생님, 근데요. 어, 그 이게 만약에 이거 두 개 얘하고 얘하고 곱한 게 어, 자연수인지 아닌지 우리가 그 어떻게 알 수 있어요? 만약에 여기가 뭘 들어서 사가 되고 얘 뭐 사분의 이, 이분의 이분의 뭐 할까? 이분의 사가 오가 되고 뭐 오분의 이십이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건데, 그러면은 요 놈에 대해서 이게 그 자연수가 될지 안 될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? 그치, 맞아. 그런 생각도 같이 가져가는 거예요. 봐봐, 선생님의 아주 눈치 빠른 친구들. 자, 그래서 여기 보면 A는 이렇게 이렇게입니다. 자, K 자연수, D 자연수. 맞지? 칠은 자연수. 그러면 A라는 요 놈은 칠 마이너스 케이디까지 보여주는 거야. 그래서 칠 마이너스 케이디 했을 때 물론 선생님이 말하는 것은 A가 자연수라는 걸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. A가 정수다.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보여줄 수 있는 건 일단 A가 정수라는 것까지는 확인이 되잖아. 그렇기 때문에 얘가 정수이고 얘는 정수이기 때문에 이건 정수인 거야. 근데 두 개의 곱이 이십이니까 아, 자연수겠구나 까지 갈 수 있다는 거지. 그 두 개를 같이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자연수니까 자연수겠지라고 가면 안 돼. 방금 전처럼 얘 자연수인데 얘 분수 나올 수 있거든. A의 역할 때문에. 하지만 여기에서 정리된 요 놈 때문에 뭐가 된다? 아, A의 K 플러스 일하고 요 놈이 이제 자연수가 된 거니까 A 값도 자연수라는 걸 우리가, 쏘리, A가 정수라는 것까지는 보여줄 수 있다. 됐어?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K 플러스 사, A 플러스 삼 디 플러스 칠 이것이 이십이야. 그럼 어차피 이 자연, K는 자연수이기 때문에 얘는 이 K 플러스 사라는 것은 최소값이 오거든요.
아, 안 돼. 지금 선생님 무슨 말 하고 싶은 건지 알겠지? 그럼 이십이의 약수들을 떠올려야 되는 건데 일, 이, 그 다음에 십일, 이십이. 자, 무슨 얘기냐? K 플러스 사가 될 수 있는 수는 십일, 어차피 이거 안 되니까. 왜? 이는 어차피 아니니까. 십일 곱하기 이이던지 이십이 곱하기 일이던지 할 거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자, 여기서 K 플러스 사가 십일이 되었다. 자, 요 상황 계산하는 거야. 그럼 이때의 상황에서는 K 값은 일단은 칠이 될 거예요. 자, 그럼 K가 칠이 되었어. K가 칠이 되었어요. 여기다 칠. K가 칠이 되면 A 플러스 칠 디는 K가 칠에 칠 디는 칠 이렇게 나올 것이고, 자, 계속 갑니다. 한 개 더 쓸게요. 여기에서 그럼 요 놈은 얘는 이가 되는 거기 때문에 A 플러스 삼 디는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. 됐지? 그리고 이걸 뺍니다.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. 지금 첫 번째 상황은 십일 곱하기 얘가 십일, 얘가 이 곱해서 이십이니까 그러면 K 값이 칠이 될 수 있고 여기다 칠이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그래서 여기다 넣은 거야. K다 칠. 그래서 식을 쓴 거예요. 그 다음 십일 곱하기 이니까 요 놈이 이가 되기 위해서는 A 플러스 삼 디가 마이너스 오가 되면 되는 거니까 이 두 개 연립한다. 그러면 사 디가 십이가 되면서 d는 삼. 됐지? d는 삼이 나왔고 d에다가 삼을 집어넣었더니 넘겼더니 a는 얼마가 되겠다? 마이너스 십사다. 일단은 요 조건 하나 만족하는 거 찾았어. 자, 어차피 이거 안 될 것 같지만 그래도 찾아볼게요. 요 상황은 무엇이냐? K 플러스 사가 이십이가 되는 거니까 여기에서의 K 값은 열여덟입니다. 그러면 K에다가 열여덟을 집어넣었어. A 플러스 열여덟 D는 칠. 자, 그리고 여기는 일이 되는 거죠. 그럼 A 플러스 얼마? 삼 디는 얘가 일이 되기 위해서는 얘가 마이너스 육인 거지. 또 뭐 했다? 뺐어. 그럼 얼마? 십오, 십삼. D가 자연수로 떨어지지 않죠. 어차피 안 됐을 거야. 그래서 얘는 자연수 조건은 모순이다 라는 걸로 확인하면 되는 거고. 자, 그럼 우리는 이제 이런 거죠. A에 대해서 K 플러스 육이라는 것은 몇 항이 되겠다? 십삼 항이죠. 근데 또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죠. 왜? 선생님, A에 대해서 K 플러스 육이라는 것은 이 K 플러스 일 항, A에 대해서 K 플러스 일 항의 입장에서 공차 다섯 개 보낸 거니까 K 플러스 일 항은 칠. 공차는 얼마? 삼, 오, 삼, 십오.
그래서 너는 이십이다. 그냥 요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찾아줘도 됩니다. 물론 이 K 값이 얼마, 우리가 칠이라는 것을 알았으니까 그냥 십사만 구하듯이, 왜? 첫째 항도 구해, 공째도 구했으니까 그 나머지 마무리 계산은 그냥 여러분 자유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요 두 개를 기반으로 해서 요 자연수 조건을 찾아서 확인하는 그런 문제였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이런 어떤 뭐 정수, 자연수 조건들은 어떤 문자를 찾아낼 수, 문자를 찾아낼 수 있는 또 하나의 조건이라는 걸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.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